내가 분명히 일억 원을 투자를 해가지고 어, 이천만 원을 벌었었는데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일 년 육 개월이 지나고 나니까 마이너스예요. 일 년이나 더 되는 시간 동안 뭘 한 거지? 그래서 아, 나는 장기 투자나 가치 투자가 좋은 건 알겠지만 이걸 잘 할 수 없는 인간이라는 거를 제가 깨닫게 됐고, 장기 투자도 견딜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 세븐스플릿이라는 투자 시스템을 고안을 해낸 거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이 세븐스플릿 투자 시스템으로 투자를 하면서 예전에는 장기 투자도 못하고 단기 트레이딩도 못했었어요. 왜냐면은 장기 투자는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요즘 같은 상황이 장기 투자했던 분들이 멘탈이 많이 나가는 그런 상황일 텐데, 지금 제가 보니까 정확하게 한 일 년 육 개월 전에 코스피 지수와 지금의 지수가 비슷하더라고요. 한 이천오백에서 이천육백 뭐 요 정도 수준. 그러니까 뭐 이천육백 정도가 지난해 한 일월 정도 수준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천육백에서 쭉 올라갔었죠. 삼천삼백까지 상승을 했어요. 어, 많은 분들이 아, 장기 투자하기 잘했다 이런 생각을 했겠죠. 그런데 한 유월경부터 하락을 하기 시작하더니 지금 뭐 거의 뭐 한 사월 정도인데 한 십 개월 정도를 계속해서 하락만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일 년 육 개월 전에 주가로, 그러니까 지수로 돌아와 버린 거죠. 이 많은 분들이 그냥 잃기만 할 때는 어, 뭐 그럴 수도 있고 뭐 장기 투자하다 보면은 오를 수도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히려 견디기가 쉬워요. 그런데 수익을 냈다가 원래대로 돌아오거나 마이너스로 이제 바뀌게 되면은 그때 이제 제대로 멘탈이 붕괴가 되는 거죠. 아, 내가 분명히 일억 원을 투자를 해가지고 어, 이천만 원을 벌었었는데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지금 일 년 육 개월이 지나고 나니까 어, 마이너스예요. 어, 내가 지금 일 년이나 더 되는 시간 동안 뭘 한 거지? 차라리 은행에 넣어놨으면은 한 이, 삼 퍼센트 정도라도 수익이 생겼을 텐데 오히려 마이너스야. 이렇게 되면서 아, 투자는 안 되는 거야, 어려운 거야, 도박이야 라고 생각을 하고 투자를 이제 멈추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식시장을 떠나는 게 일반적인 상황이고, 저도 그랬었어요. 그래서 아, 나는 장기 투자나 가치 투자가 좋은 건 알겠지만 이걸 잘 할 수 없는 인간이라는 거를 제가 깨닫게 됐고, 그렇다면은 이걸 장기 투자도 견딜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 세븐스플릿이라는 투자 시스템을 고안을 해낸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세븐스플릿으로 하면 뭔가 달라지느냐? 어, 저 같은 경우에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은 일 년 육 개월 전에 지수와 지금의 지수가 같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플러스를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아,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은, 어, 그 사이에 올랐었잖아요. 올랐을 때 세븐 스플릿은 분할 매수를 했으니까 당연히 분할 매수까지는 가고 또 분할 매도도 하잖아요. 많이 올랐을 때 판 거예요. 이미 수익 실현을 해서 확보해 놓은 자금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나니까 다시 하락하면 어, 좋죠. 기회가 되니까. 제가 공개적으로 이 세븐스플릿 투자 시스템이 어떻게 운용이 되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 년 육 개월 전쯤에 일억 원을 가지고 세븐스플릿으로 어떻게 투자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라고 하고 이제 공개 투자를 시작을 하고 지금도 하고 있거든요. 초반에 세팅을 할 때는 한 이 개월 정도 엄청나게 올랐어요. 그런데 제가 분산 투자를 하기 때문에 한 일억 원을 처음에 다 투자를 하고 이 개월 동안 올랐으면 매우 좋았을 텐데, 어, 안타깝게도 분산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이 개월 동안 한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정도만 사고 계속해서 유지를 하는 그런 구조가 됐어요. 그리고 나서, 어, 한 사천만 원 정도까지 투자가 이루어지고 나서, 어, 한 유월경에 많이 올랐죠. 근데 그때 수익 실현을 어느 정도 하고, 근데 그 다음부터 이제 하락을 했단 말이죠. 하락을 하면 추가 매수를 하는 게 세븐 스플릿이잖아요. 그래서 계속 추가 매수를 시작을 했었어요. 추가 매수를 계속 하다 보니까 어, 지난 한 일월 말경에 우크라이나 사태가 벌어지려고 하는 그때쯤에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는데, 그때는 맨 처음에 일억 원 정도로 투자를 하기로 하고 또 초반에 한 이천만 원 정도밖에 투자가 되어 있지 않았던 이 주식 그 포트폴리오라고 해야겠죠. 이 세븐스플릿 공개 투자 프로젝트에 이억 원까지 투자 자금이 늘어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어요. 주가가 많이 하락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잠깐의 반등이 있었어요. 다행히. 그래서 제가 한 육천만 원 정도를 또 수익 실현을 하고, 그 다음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주식 비중이 가장 낮았던 게 한 일억 이천만 원까지 떨어지기도 했어요. 그런데 최근에 다시 주가 또 하락되면서 또 샀죠. 이 얘기는 어떤 의미냐면은, 어, 주가가 오르면 수익 실현을 하고 주가가 내리면 분할 매수를 하고, 이걸 이제 계속해서 끊임없이 반복하는 시스템이라는 걸 의미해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제자리로 돌아오더라도 마이너스가 되거나 뭐 원래대로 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플러스를 만들 수 있는 안정적이고 마음 편하게 투자를 할 수 있는 구조가 나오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다 보니까 현금 비중이 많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더 하락해도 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물론 주가가 오르면 더 좋기는 하죠. 왜냐하면은 이미 투자가 되어 있는 이런 투자 자금들이 수익이 더 늘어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니까요. 그래서 제가 뭐 쉽게 얘기할 때는 어, 올라도 좋고 내려도 좋은 그런 편안한 투자가 가능한 시스템이 바로 세븐 스플릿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게 뭐 되게 뭐 복잡하거나 어렵거나 이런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어, 사실은 기대 수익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안정적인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추구하고 투자를 하는 건데, 이보다 더 큰 수익을 추구하신다면 뭐 다른 투자 방식으로 투자를 하셔도 되는데, 어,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대상은 어, 주식 투자를 처음 하시거나 아니면 아직 투자의 경험이 많지 않으신 분들이 올바른 투자의 습관을 만들고 경험을 쌓기 위해서 이 시스템이 어, 나를 통제하는 그런 구조로 한번 투자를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말씀으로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세븐 스플릿이라는 투자 시스템으로 투자를 하기 전까지는 주식 투자를 하면서 한 번도 수익을 얻어본 적이 없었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어, 이 시스템으로 투자를 한 이후부터는 어, 계속해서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고 지금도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세븐 스플릿 투자 시스템을 어, 꼭 똑같은 방식으로 하지 않아도 돼요. 시스템이 나를 좀 통제를 해서 올바른 방향으로 투자의 습관을 들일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이제 본인만의 이런 구조를 만들어 가지고 투자를 해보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